네, 제가 지금 작업 중인 작품의 제목은 너를 위한 이야기인데요. 소녀가 동화책을 읽어주면서 그 동화책의 내용으로 매 화마다 다른 에피소드를 주제로 <laughs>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 매 화마다 소녀가 들고 있는 책의 색이 다르거든요. 그 색을 에피소드 속 포인트 컬러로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방법을 이용했고요. 말풍선이 아닌 나레이션을 주로 사용해서 하나의 에피소드가 아닌 앞에서의 소녀가 동화를 읽어주는 느낌을 들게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방법으로 갔습니다. 지금의 제 그림이 성립된 거 아마 입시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. 입시를 준비하면서 여러 스타일을 연구하고 찾아보면서 지금의 방법을 사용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배경이랑 캐릭터를 최대한 겹치지 않는 방법을 이용해서 배경과 캐릭터 간의 구별을 확실하게 주는 방식을 이용했고요. 배경 등을 일부러 하얗게 남기는 등의 방법을 사용해서 캐릭터들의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이용했습니다. 어쩔 수 없이 배경이나 캐릭터가 같이 들어가는 장면이 들어가긴 하는데요. 그럴 때마다 캐릭터가 묻히거나 배경 간의 거리감이 생기지 않아서 고민이 있었는데, 그럴 때 해결한 방법이 앞에 있는 물체나 캐릭터를 좀 더 어둡게 눌러주거나 펜의 느낌을 서로 달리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해결하기도 했습니다. 이번 작품을 하면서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지만 그래도 더 많은 스타일과 더 효과적인 연출 방법들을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아마 한층 더 완성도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여러 스타일을 연구하고 있고 고민도 하고 있지만 4학년이 될 때에는 더욱 확고한 저만의 스타일을 만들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